이런 거 구매해서 좀 타다가 바로 차 뻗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네, 안녕하세요. 유페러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아래에 있는 차량이 마음에 드실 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차량 구입 및 판매 문의셔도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출퇴근 용도로 정말 저렴한 차종 보셨던 분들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네, 해당 차량은 2009년도에 생산한 2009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요 약 12만 9천 킬로를 유지 중에 있고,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all 양호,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 무사고, 본넷 한 곳 교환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라세티 프리미어 1.6 CDX 일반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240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좀 저렴한 금액대 형성되어 있는 라세티 프리미어라는 차량입니다. 일단 뭐 금액 자체가 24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 사실 1.6 휘발유를 쓰는 엔진입니다. 요 라세티 프리미어 다음 버전이 이제 크루즈라는 모델인데, 사실 외관에서 봤을 때는 별 크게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에 전면부 로고 정도만 좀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연식은 09년식, 키로수는 12만 9천 킬로로 연식 대비 좀 적게 유지한 키로수 상태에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이제 금액 자체가 200만 원대, 240만 원대 또 준비를 했으니까 요 정도 금액대 형성되는 차가 아무래도 뭐 사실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뭐 현대로 봤을 때는 뭐 NF 소나타, 기아에는 뭐 로체, 그 다음에 뭐 쉐보레로 보게 되면 이 라세티나 크루즈, 요새 이런 차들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 라세티는 디젤 엔진도 꽤 많이 출고가 되어서 디젤 같은 경우에는 좀 연식이 좀 되게 되면 소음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휘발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외관 색상은 이제 화이트 색상이고요. 이제 라세티 같은 경우에는 뭐 현대기아랑 비교했을 때는 이제 아반떼나 K3 정도 라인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사고 유무도 무사고 이제 본넷 한 곳만 교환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 상태를 제가 먼저 한번 좀 전반적으로 좀 둘러볼게요. 아무래도 이 금액 자체가 뭐 200만 원대 형성된 금액이기 때문에 이런 거 구매해서 좀 타다가 바로 차 뻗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생각보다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인 부분은 뭐 사실 요때 당시 크루즈 라세티는요 굉장히 판매가 많이 되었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정도의 차량 사이즈, 아반떼 K3랑 비슷한 정도의 사이즈 갖고 있고, 이제 왼쪽에는 라세티랑 오른쪽에는 이제 CDX라는 레터링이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준준형 역시나 답게 적재함 공간 굉장히 좀 여유 있게 빠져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이 정도 사이즈면은 굉장히 좀 넓은 정도 사이즈 유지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유구는 이제 우측에 위치해져 있고요. 휠 상태도 괜찮고요. 지금 현재 외관 상태도 괜찮고, 제가 봤을 때 200만 원이란 금액을 가지고 이 정도 외관 상태면은 괜찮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또 실내 상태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라세티의 실내입니다. 지금 엔진 시동을 걸어 봤는데 휘발유 차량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엔진 상태 좋네요. 조용합니다. 이제 실내 옵션이라고 하면 사실 아쉽지만 실내에 이제 많은 옵션은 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 모니터가 하나가 있습니다. 뭐 크지는 않는데 좀 조그만 사이즈의 이쪽에 이 모니터가 있고, 아래쪽 보게 되면 이 컨트롤 할 수 있는 컨트롤 버튼들, CD 플레이어 위쪽에 위치해져 있고요. 열선 시트는 적용이 되어 있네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 수동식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토 라이트와 수동식 스타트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가죽 시트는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라세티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요, 큰 기대를 가지고 구매하는 차량은 아닌 것 같고, 생각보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적당한 금액으로 내가 간단하게 좀 차가 필요하는데 간단한 출퇴근 용도라든지 내가 뭐 운전 연수용 차가 필요하다, 잠깐 탈 게 필요하다, 이제 이런 분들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운행을 하시다가 예를 들어서 한 2년 3년 운행 잘 하시다가 다시 혹시라도 내가 판매를 하거나 차가 운행이 안 될 정도의 사이즈가 되면 폐차를 진행해도 5, 60만 원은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고, 그런 점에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즐겨줄 수 있는 차량 준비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라세티 프리미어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 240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할부 및 대차 거래도 환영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